가야사를 유네스코에 등재하면서 임나일본부사로 등재 신청을 하고 전라도 천년사를 쓰면서 전라도로 고대부터 외인의 식민지라고 썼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많은 분들이 놀라고 분개하고 있죠. 이분들은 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라는 그런 반응이 주류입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우리나라 역사학자들이 일본 극우파들의 역사관을 추종해가지고 그것도 나라 돈을 가지고 그 유네스코에 신청하고 나라 돈을 가지고 그런 책을 만들 수 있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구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 도저히 믿을 수 없다. 그 구조가 궁금하다 사실이라면 이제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고 뭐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식민사학하고 이제 오랫동안 이제 맞서왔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 구조가 있어요. 이 광주의 역사운동하는 분들이 상당히 분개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전화를 하셨어요. 광주에서도 전화했고 전남북에서도 전화를 하셨는데, 전화의 내용인즉 이 조법종이라는 우석대 교수죠. 그러니까 전라도 천년사의 뭐 거의 뭐 핵심 인물 중에 하나인데, 이 인물이 이제 광주 평화방송에 나가가지고 그 저를 갖다가 친일 식민사학자라고 막 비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분개해가지고 전화를 하셨죠. 그런데 제 조법종 저 양반이 저런 얘기 처음 들어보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전에는 뭐 전북 도의회 회의에 가가지고 저를 갖다 이제 북한 역사학을 추종하는 뭐 빨갱이다라는 식의 또 악담을 퍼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 역사학은 뭐냐면 가야사를 볼 때 그 북한 역사학계는 가야계가 일본 열도에 진출해서 세운 게 이제 임나라는 거고, 그 일본 역사 극우파 역사관을 추종하는 남한 역사학자들은 거꾸로 야마토왜가 건너와서 가야와 전라도를 지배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이쪽 가야 백제계가 일본 열도에 건너가가지고 여러 소국 분국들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이 북한학계의 분국설인데, 물론 그 분국설을 지지하죠. 그럼 지지한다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마치 북한학계를 추종하는 빨갱이라는 식으로 이 조법종 저 사람이 뭐 여기저기서 이야기를 하고 다닌다는 말을 제가 여러 군데 들었어요. 한마디로 이제 질이 안 좋은 거죠. 북한의 정권을 추종하는 것도 아니고 북한에서 주장하는, 북한학계가 주장하는 분국설, 고대 일본은 그 한국의 가야, 백제, 신라, 고구려계가 건너가서 세운 나라다라고 하는 걸 갖다 지지한다고 해가지고 빨갱이로 모는 이런 이제 21세기에 믿을 수 없는 일들을 서슴없이 하죠. <clears throat> 그 말은 뭐냐면 이 사람들이 자기 학문에 전혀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학문에 자신감이 있으면 토론해야 되는 거죠. 또 하나 저 사람들은 제가 20몇 년 전에 이근 박사하고 쓴 책 중에 왜가 나온다 하는 그거 하나죠. 그 외의 이야기는 뭐냐면 마찬가지로 이 세력이 일본 열도에 건너가서 야마토왜가 됐던 일본의 지배층이 됐다 하는 분국설의 한 종류를 이야기한 거죠. 왜라는 세력은 처음부터 일본 열도에 있었던 게 아니라 중국의 사기라든지 고대 사료를 보면은 왜가 중국 남방에 있어요. 이 세력들이 쭉 올라와 가지고 발해만을 거쳐서 한반도 서해안을 거쳐서 일본 열도로 건너가는 흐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가야 백제계가 주도해 가지고 일본 열도로 건너가는 흐름이 있어요. 그 흐름을 이야기했다 그래서 친일사학자다 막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이제 거품을 물고 한다는 건데요.
제가 이 국내에 일본 극우파를 추종하는 매국 친일식민사학자를 비판하다가 온갖 일을 다 겪어봤죠. 그 중에 하나 빙산의 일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똑같은 이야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이 김현구 고려대 명예교수인데, 이 사람은 저를 갖다가 식민사학이라고 주장하는 책도 한 권 냈어요. 그 책을 본 사람들이 저한테 이 정신이 좀 이상하게 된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건데요. 이해가 안 가죠. 이해가 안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많이 성장했잖아요. 50년대도 아니고 일제 때도 아니고 지금 많이 성장해서 한국 사람들 중에 이제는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열등감을 갖고 있거나 일본을 우월하다거나 그렇게 보는 사람은 진짜 찾아보기 힘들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아직도 철저하게 일본 역사관을, 그때 제국주의 일본 역사관을 추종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이상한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이 김영구 씨가 쓴 책이 임나일본부설은 허구인가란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주로 비판했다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검찰이 기소해가지고 재판까지 받아서 결국 대법원까지 가서 이제 무죄 선고를 받은 주요한 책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 이 김영구 씨가 그려놓은 걸 보세요. 이렇게 가야 임나 이렇게 써놨죠. 그리고 가야 임나가 충청도뿐만 아니라 전라도까지 다 점령하고 있었던 이걸로 써놨잖아요. 지금 이게 전라도 천년하고 내용 똑같은 거죠. 거기다가 광개토대왕 비문 이렇게 그려놨죠. 이 책은 뭐냐면, 이 내용은 뭐냐면 일본 극우파가 만든 후소사 교과서가 있어요. 이 책에서는 임나 가라라고 해놓고 김영구 씨가 쓴 거하고 똑같죠. 그림도. 그 다음에 광개토대왕 비문까지 똑같죠. 이건 아주 일본에서도 극우파 중에 극우파들이 낸 책이라 일본 내에도 상식적인 일본 시민들이 반발을 상당히 많이 했던 그런 책입니다. 그나마 이 광개토대왕 비문은 옛날 사진 갖다 놨는데, 김영구 씨가 갖다 놓은 광개토대왕 비문은 이게 광개토대왕 비가 아니에요. 글씨 자체도 광개토대왕 능비라고 해야지 비문이라고 하면 안 되죠. 이건 어디서 따왔는지 모르겠는데 전혀 엉뚱한 광개토대왕 비문을 실제로 봤는지 광개토대왕 능비를 의심스러울 정도로 엉뚱한 사진을 갖다 놨어요. 근데 논리구조는 일본 극우파가 쓴 책하고 내용이 똑같죠. 이 내용이 또 전라도 천년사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이 책이 이제 우리 안에 식민사가 아니고, 이 책이 제가 이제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고 나서 그 내용을 조금 보강해서 새로 쓴 책이죠. 그런데 김영구 씨 내용은 뭐냐면, 이 사람은 모든 그 역사관의 구조가 전부 다 일본 중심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써놨냐면 백제는 일본의 기원인가 라는 책에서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저 책 보면은 우리는 흔히 백제 왕실이 일본 가가지고 야마토왜 왕실을 주도한 걸로 인식하잖아요. 김영구 씨는 절대 아니라는 게 거꾸로 그 야마토왜 왕실이 백제에서 인질로 보낸 공녀들을 품어 안아 줘가지고 거기에 일왕실의 피가 조금 섞였다, 거꾸로라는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백제는 일본의 기원인가 창작과 비평사에서 낸 책이죠. 뭐라고 썼냐면 당시 한반도에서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서로 자국 주도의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전 투구를 전개하고 있었다. 따라서 삼국은 모두 일본에 대해서 군사원조를 요청하거나 적어도 상대국에게 군사원조를 제공하지 못하도록 저지하기 위해서 노력하였다. 그러므로 삼국 중에서 어느 나라를 파트너로 삼을 것인가 하는 캐스팅보트는 일본이 쥐고 있었다. 이 김영구 씨는 이 당시 일본이 있었어요? 없었죠? 왜죠? 왜? 왜라고 안 쓰고 반드시 일본이라고 씁니다. 일왕에 대해서 쓸 때는 지금 일왕이나 고대의 일왕이나 반드시 천황이라고 써요. 그런데 일본은 뭐냐면 이 기사가 일본서기에도 보면은 657년째인데 일본에서 사인을 신라에 보내 사문지달 등을 신라국의 사인에 붙여 대당에 보내고 싶다고 하였으나 신라가 말을 듣지 않아 사문지달 등이 그대로 귀국하였다. 이 말은 뭐냐면 이때도 7세기 후반에도 일본은 야마토 왜는 당나라를 자국의 배로 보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라에 보내가지고 신라가 보내주면은 가는 거고 못 보내주면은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나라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전부 다 이 <clears throat> 군사원조를 해달라고 빌었다는 거죠. 또 야마토 왜는 6세기까지 제철 기술도 없었어요. 근데 제철 기술도 없고 군사를 움직일 운송수단도 없는데 아주 최고의 군사 강국이라는 게 야마토 왜가. 당시 왜가 백제와의 관계에서 가장 필요로 하고 있었던 것이 철정을 비롯한 선진문물이었다는 이야기가 된다. 따라서 백제에서 왕자 전지를 왜에 인질로 파견한 것은 철정을 비롯한 선진문물을 지속적으로 제공하겠다는 약속이행을 보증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는가 생각된다. 이 말은 뭐냐면 왜는 제철 철 만드는 기술이 없어요. 그럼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백제에서 갖다 바쳤다는 거예요. 그냥 바친 게 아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철정을 갖다 바치겠습니다 하는 약속이행을 보증하기 위해서 왕자를 인질로 갖다 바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 머릿속에는 불가능이 없어요. 전제를 먼저 세워놓습니다. 야마토왜가 아주 강력한 국가고 나머지는 다 그 식민지였다.
그걸 전제로 해놓고 하다 보니 철이 없잖아. 철 만드는 기술이 없잖아. 아이고, 간단해. 백제에서 갖다 바쳤어. 이러는 거예요. 중국의 양서에 보면은 629년에 편찬했는데 부산국, 왜를 말하는 겁니다. 부산국은 철은 생산하지 못하고 동만 있다. 629년에 편찬한 책에도 이렇게 나오는데 군사 강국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가 제가 아까 조법종 우석대 교수하고 지금 김현구 고려대 명예교수하고 똑같이 이야기를 하죠. 저를 갖다가 식민사학자로 비판을 해요. 둘이 논리구조가 똑같죠. 김현구 씨가 지금 주장하는 이야기나 마찬가지로 조법종 교수가 문제가 생기면 늘장 뭐 변호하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아주 핵심 역할을 한 것 같은데, 전라도 천년사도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결론적으로 전라도 지역에서 조사되고 있는 외계고분의 주인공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외계고분이라고 쓰죠. 외계 전라도에 있는 고분을. 첫째, 야마도 왕권에 의한 일본 열도 통합 과정에서 더 이상 일본 열도에서 거주하기 어려웠던 망명객으로서 장고분이나 중대형 원분의 주인공들이 이에 해당할 것이다. 첫째는 뭐냐면 야마도 왕권하고 싸우다가 망명한 외인들이라는 거예요. 둘째, <clears throat> 중국 백제 왜로 연결되는 전라도 지역 연안 항로와 관련되어 파견된 외인으로서 일부 중소형 원분의 주인공들이 이에 해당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건 뭐냐면 야마도왜가 중국 백제 왜로 연결되는 전라도 지역 연안 항로를 장악했다는 거죠. 그 말은 뭐예요? 그래서 야마도에서 외인을 파견했다는 게 전라도에. 야마도에서 전라도에 외인을 파견했다는 이야기는 뭡니까? 전라도가 왜의 식민지란 이야기잖아요. 셋째, 중국 백제 왜로 연결되는 전라도 지역 연안 항로와 관련되어 왜의 협조적인 현지 세력가로서 중대형 방분이나 원분의 주인공들이 이에 해당할 것이다. 이 전라도의 현지 세력자, 고대부터 전라도 현지 세력자들은 무조건 야마도에서 전쟁, 야마도와의 권력투쟁에 패한 사람이 와도 떠받들고, 야마도에서 직접 와서 지배하겠다고 외인을 파견해도 떠받들고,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전라도는 다 외의 식민지라고 지금 주장하는 겁니다. 지금 조금 아까 우리가 본 김영구 씨 이야기나 조법종 교수가 주도해서 편찬했다는 전라도 천년사나 내용이 뭐 똑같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의식구조가 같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보세요. 전라도 천년사에서 영산강 유역을 야마도해가 지배했다고 조작하는데, 영산강 유역이 왜 세력일 가능성은 이 고분들의 석곽이 일본 열도, 특히 큐슈 지역에서 성행한 것과 상통하고 갑옷이나 투구가 일본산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5세기 때 일본 열도에서는 중국 남지에 사신을 보내는 일이 많았으므로 해로 관리를 위해 파견된 사람들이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이 이야기들은 갑옷이나 투구가 일본산이라는 거예요. 지금 전국 각지의 박물관이나 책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많이 써놔요. 일본산이라고. 근데 조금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일본은 6세기 때까지 제철 기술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갑옷이나 투구는 또 일본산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은 일반 국민들이 역사에 대해서 뭐 알아? 우리가 하자는 대로 다 하는 거지. 우리가 그냥 외의 식민지라고 써놓으면 그냥 외의 식민지가 되는 거지. 이 내용을 갖다가 전라도 천년사에 버젓이 써놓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주장하는 건 뭐냐면, 고분들이 뭐 앞은 사각형이고 뒤는 원형인 고분인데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전방 후원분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네가 식민사학을 하면서 식민사학 아닌 척 하려고 하니까 요걸 갖다 뭐 장고용 고분, 이게 말장난 하는데 명칭 말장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무덤의 성격을 어떻게 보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전라도에 이 무덤만 있으면 전부 다 야마도에서 와가지고 전라도를 지배한 흔적이다, 유물이다, 유적이다, 지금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 아까 보시면 <clears throat> 이 큐슈 지역에서 성행한 것과 상통한다 그랬죠. 이게 큐슈 지역에 있는 큐슈 중부 구마모토의 이 에다 후나야마 고분인데요. 이 고분에서는 철검하고 금동관이 나왔어요. 다 백제계 거예요. 그래서 북한의 김석형은 백제의 개로왕이 북큐슈에 있는 후왕에게 하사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죠. 이 무덤이 거대한 다 전방후원분이에요. 일본 열도에는 가야계가 만든 전방후원분이 가득하고 백제계가 만든 전방후원분이 가득해요. 지금 전라도에 있는 전방후원분 전혀 고민할 거 없어요. 백제계 전방후원분 하면은 해결이 되는데 이 사람들 머릿속은 아니야. 우리 마음속에 조국 야마도회가 전라도 지배한 흔적이잖아. 그 야마도회가 군사 강국이잖아. 그래서 백제에서 철정을 갖다 바치면서 이거 계속 갖다 바치겠다는 보증수표로 왕자까지 갖다 바쳤잖아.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앞뒤가 맞는 이야기로 해야 학술적으로 토론이 되고 뭘 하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그냥 이제 우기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는 거죠. 결국은 해결책은 간단한 겁니다. 단지 지금 우리 국민들이 너무 저 식민사학자들에게 지금까지 오랫동안 가스라이팅을 당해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 말을 아주 혼란스럽게 하니까 뭐 이런 것도 한번 보세요. 영산강 유역이 외세력일 가능성은 이 고분의 석박이 일본 열도 특히 규슈 지역에서 성행하는 것과 상통하고 뭐 이렇게 써놓으면 일반 국민들이 반박하기 힘들잖아요. 이 사람들이 아주 질이 안 좋은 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특히 일제 식민지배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사학과 역사학자들이 특히 다른 과보다도 역사학자들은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을 가지고 역사를 해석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당연한 믿음을 악용해 가지고 역사를 팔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반드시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이 나라가 과연 계속적으로 존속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우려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